삼백 초 넘으면 끊고 좀
어? 아, 껐다. 어? 아, 바로 잡혔네.
뭐야, 도토리?
아, 우리 코브라.
어?
어, 뭐야? 어, 뭐야?
나 강퇴 눌렀어.
어, 뭐야? 그 방장님 밤토리 강퇴했대.
뭐야? 뭐야? 어, 이거 그냥 강퇴 눌러도 되는데?
이거 뭐 어떻게 한 거야?
아, 강퇴하면 게임이 안 돼? 야, 이거, 이거 솔직히 얘기하지 말자.
어, 이거 개꿀인데? 우와.
하지 말자, 이거 얘기. 빨리 레디해, 뭐해. 야, 쟤 밤토리 그럼 경쟁 못 하는 거 아니야?
몰라, 밤토리. 어떡해.
어떡해? 쟤?
아, 나 이거 내 정보 보려다가 강퇴 퇴장 눌러버렸는데.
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아니, 심지어 한국인이었는데 밤토리?
그러니까, 미쳤나 봐. 이거 방송 중 아니야?
어, 방송 중인데.
그럼 어떻게 된 거야?
와.
어떻게 된
개웃기네.
어, 이런 게 되네.